분노라는 감정은 누구에게나 일어납니다. 조용한 사람에게도, 선한 마음을 가진 이에게도 때로는 아무런 예고 없이 마음속에 불처럼 치솟아오릅니다. 화를 내는 순간에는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억울함, 모욕감, 배신감 혹은 오랜 시간 쌓여온 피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돌아오는 것은 후회입니다. 그 감정이 타인을 향했던 것이든 자신을 향했던 것이든 마음에는 무거운 흔적만이 남게 됩니다. 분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반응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가장 먼저 자신을 해치고 맙니다. 타오르는 불길은 바깥을 태우기 전에 안에서부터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감정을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바라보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지금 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분노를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분노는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알림과도 같습니다. 무언가 내 기대와 어긋났고 내가 놓지 못한 것이 있으며 마음 어딘가가 아직 치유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화를 내고 나면 관계는 흔들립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온기는 한순간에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분노는 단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인연을 잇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그것이 우연이 아님을 강조합니다. 어떤 사람과의 만남이든 그 안에는 과거의 업과 지금의 선택이 함께 작용합니다. 분노는 그 인연의 실을 끊어버리는 칼날이 되기도 하며 인내는 그 실을 다시 매만지는 지혜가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화를 냅니다. 하지만 그 화를 터뜨릴 것인가, 바라볼 것인가는 전혀 다른 선택입니다. 화를 참고 억누른다고 해서 그것이 곧 선은 아닙니다. 억눌린 감정은 안에서 부풀고 결국 더 큰 형태로 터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화를 알아차리고 그것이 왜 생겼는지를 보는 일입니다. 화를 내기 직전 마음 안에서 어떤 기대가 무너졌는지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상대에게 어떤 반응을 바랐는지, 내가 원한 대로 되지 않아서 어떤 생각이 올라왔는지, 그 모든 것이 사실은 내 안의 기준과 판단에서 비롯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불교는 모든 존재가 무상하고 모든 일은 내 뜻대로 되지 않음을 가르칩니다. 삶이 내 마음대로 흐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분노는 조금씩 자리를 잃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일 자체보다 그 일에 대한 나의 해석이 분노를 불러일으킵니다. 상대가 나를 무시한 것 같고 나의 노력을 인정받지 못한 것 같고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대우를 받지 못한 것 같은 생각. 이 모든 생각의 뒤에는 강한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삶은 이렇게 흘러야 한다는 기대, 사람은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는 판단, 나는 이 정도는 받아야 한다는 자존감의 집착. 화를 다스리는 길은 곧 내려놓는 길입니다. 판단을 내려놓고 기대를 내려놓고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분노는 자연스럽게 힘을 잃습니다. 분노를 피하거나 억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관찰하고 이해하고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뜨거워지고 있다면 그 열기를 억누르기보다 조용히 바라보십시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며 이 감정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따라가 보십시오. 어떤 말이 상처가 되었는지, 어떤 기억이 되살아났는지, 무엇을 지키고 싶었는지 천천히 들여다보십시오. 분노는 이해받지 못한 마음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이해되어야 할 대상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 화를 내는 자신을 꾸짖지 마십시오. 지금은 그저 지치고 억울하고 불안했을 뿐입니다. 그 마음을 그대로 인정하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지금 이 감정도 괜찮다고, 이해하고 있다고, 조금만 쉬었다 가도 된다고. 화를 다스리는 것은 단순히 인내심을 키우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자비를 키우는 일입니다. 자신을 자비롭게 바라보는 법을 익힌 사람은 타인의 실수도 부드럽게 품을 수 있습니다. 분노는 칼처럼 날카롭지만 그 칼을 내려놓는 사람에게는 더 깊은 평온이 찾아옵니다. 그 평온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침묵의 위로입니다. 다투지 않아도 되는 관계, 상처 주지 않아도 되는 말, 억지로 이기려 하지 않아도 되는 하루. 이 평온은 부처님의 마음이며 모든 이가 도달할 수 있는 내면의 땅입니다. 화를 내고 후회하는 시간이 반복된다면 이제는 새로운 길을 선택할 때입니다. 그 길은 조용히 자신을 바라보는 눈을 갖는 길이며 작은 순간마다 침묵으로 자신을 붙드는 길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감정 안에서도 이미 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그 순간 잠시 멈추고 부드러운 숨 하나를 들이쉬는 것만으로도 그 길 위에 들어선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속에 조용한 빛이 깃들기를 바랍니다.